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평안과 믿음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오후 예배 아마 여러분 또 피곤하신 분도 계시겠습니다. 오늘 이 부 예배까지 참석하신 분들 여러분 때문에 세계복음화는 되어집니다. 그 너무너무 피곤하신 분들 주무셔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유일하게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고 있습니다. 아마 간혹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아, 내가 정말 답답한 게 있는데 누구와 좀 얘기해봤으면 좋겠다. 어? 나 어려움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좀 질문하고 싶다. 어? 자, 여러분이 걱정하지 말, 마실 것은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보시면서 세 가지를 잘 정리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성령입니다. 지난 주간에 이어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말 것은 성령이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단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분명히 명심해야 될 것, 사단이 은혜 못 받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꼭 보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마지막 세 번째가 사실을 봐야 됩니다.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성령과 사단에 관한 부분이 중요한데 꼭 찾아봐야 될 게 아주, 어, 봐야 될 게 아주 중요하죠. 서울 임마누엘 교회 목사님이 말씀 중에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보니까 거기 담임 목사님 제일 잘하는 중직자분인데 그 교회 안 다니고 다른 교회 다니는 중직자분인데 이분이 뭐든지 좀 사업이 잘 안 됩니다. 근데 또 열심히 한다 그래요. 또 엄청 부지런해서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 처음 봤답니다. 근데 열심히 하는데 부지런한데 하는 것마다 안 돼요. 열심히 하고 진실하게 하는데 하는 것마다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경제도 어렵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목사님을 보고는 내가 이제 임마누엘 교회로 왔다고, 왜 왔냐 물어보니까 제가 다니던 교회 기도응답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들은 목사님이 속으로 아무 말도 안 했대요. 음? 근데 몇 주 지나 보니까 또 기도응답이 안 되는지 어디로 갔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불쌍하게 사는 사람 너무 많아요. 몇 년 전에 누가 말했죠. 신천지가 나타나서 한국교회 뒤흔든다고.
옛날에는 뭐 뒤에서 조용조용했는데 지금은 교회 붙은 집마다 뭐 신문 집어넣고 어제 또 신문 왔어요. 신문 이만이 어쩌고 저쩌고 딱 표지만 보고 그냥 쓰레기통에 집어 넣어버렸어요. 볼 것도 없습니다. 한국교회 파괴시키고 심지어는 남자 유혹해서 거짓말도 한다고 저도 얘기만 들었는데 보험하는 아줌마가 어 뭐 남자 노, 노총각인지 하여간 뭐 결혼해서 좀 이혼한 남자인지 그리고 꼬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결혼까지 하려고 그리고 신천지 끌려고. 근데 그 친척 가운데 아마 교회 다니는 사람 있는지 그래서 다락방하는 교회로 이렇게 가서 영접하고 다시 신앙생활하고 이런 상황. 그게 사실이라면 법적으로 놔두면 안 되겠죠. 이런 지금 이상한 것들이 지금 한국을 막 뒤집고 다닌다고. 그래서 그 사람 보고 걱정하지 말라. 주로 이 중요한 건 못 보는 사람들이 그런데 흔들린다고. 왜냐? 어, 중요한 것을 못 보면 자꾸 응답 못 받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사실을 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사정을 알리는 자. 어? 결론적으로 내 사정을 알리는 자라, 이 말이 보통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 가지고 정말로 기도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탄에게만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사단에게 속지 않은데 두 개가 되었는데도 여러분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사실을 못 보기 때문입니다. 예, 사실을 바로 본 사람은 불신자라고 할지라도 구원 못 받아서 그렇지 성공합니다. 사실을 보고 전달하는 사람은 분명히 세상에서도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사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눈들이 꼭 우리가 떠져야 됩니다. 미국에 있는 많은 사명자들이 얘기한답니다. 세계복음화 우리 전도협회 본부로 연락을 한답니다. 어? 목사님, 우리 미국을 살려야 되고 미국 전도할 때가 많은데 우리 교회가 너무 안 됩니다. 맞아요. 그런데 미국 교회를 살리려면 이 사실을 봐야 됩니다. 특히 교회와 목사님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미국 살릴 수 있습니다. 한 번 도와주고 말면 안 되고 끝까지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목사님이 틀린데 어떡합니까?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은 틀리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실이 틀리지 않는다면 분명히 흑암 세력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그리스도 믿는 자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자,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겁니다. 자, 이 사실은 하나님의 응답의 현장이기 때문에 이것만 봐버리면 흑암 세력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꾸 구원과 축복을 받았는데 이 사실을 못 봐요. 그래서 렘넌트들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보는 정확한 눈을 뜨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 렘넌트가 해야 될 훈련 중에 훈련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 다 있기 때문에 정말 속지 말고 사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문제가 왔을 때도 사실을 정확하게 보면 내가 기다릴 것이냐 도전이 될 것이냐 알게 됩니다. 교회 안에 뭐 쓸데없는 이단들이 들어와서 시비 걸면 그 딱 보고 기다리면 돼요. 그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으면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메시지로 여러분과 상담하는 겁니다. 나는 왜 자꾸 사업이 안 됩니까? 나는 왜 장사가 안 됩니까? 가장 먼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여러분 영적인 힘을 얻도록 만들어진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고 난 뒤에 사실을 정확하게 보면 이깁니다. 그러면 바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중요한 응답 가운데 어떤 사실을 말하는 것이냐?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순수 복음을 전달하라. 자, 오늘 본문에 두기고를 보낸다고. 자, 이 두기고가 어떤 사람이냐? 순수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신광교회와 여러분들은 순수 복음을 전달해야 됩니다. 뭐 요즘은 또 전도도 하지 않고 남의 교인들 살살 유혹해가는 사람들이 많대요. 그건 사기꾼입니다. 우린 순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만약에 소문대로 신천지처럼 교회를 파괴하는 것은 이건 사기꾼이 하는 짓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옳은 내용이라면 방법도 옳아야 됩니다. 사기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 역사가 일어나느냐? 순수한 복음을 깨끗하게 전달할 때입니다. 이러면 흑암 세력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걱정하지 말고 순수한 복음을 내가 깨닫고 전달하는 겁니다. 어떤 의사가 의사 보고 물어봤더니 암세포가 생기는 이유가 뭐냐 물어봤더니 뭐 이러, 이래서 생긴다고. 그럼 암은 낫지 않는 거냐? 사람들이 안 걸리면 도저히 이제 끝났고 안 난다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자, 암 걸려도 안, 죽, 안 죽는 사람들은 안 죽는데 사람들은 죽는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암을 불치병이 아니랍니다. 그 암 걸려도 안 죽는 방법이 있대요. 그게 뭐냐 물어봤더니 이 암이 제일 힘 못 쓸 때가 언제냐? 깨끗한 공기와 깨끗한 피라고 말합니다. 자, 내 몸 안에 깨끗한 산소가 들어오고 깨끗한 피가 돌면 암이 더 이상 공격을 못한다는 겁니다. 상상외로 이 암세포는 이 산소 앞에 맥을 못 춘답니다. 그리고 깨끗한 음식, 기름기 없는 음식 앞에 맥을 못 춘다 그래요. 그래서 십 년 더 버티고 이십 년 버티다가 늙어 죽으면 될 텐데 사람들이 미리 낙심해버리고 그냥 힘을 잃고 죽는 거예요. 여러분을 속이는 사탄의 세력은 순수 복음 앞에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자, 이 순수 복음이 특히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말씀드렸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나왔습니다. 자, 하나님이 너희에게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우리가 하나님 볼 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성경엔 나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며. 어? 그 본다는 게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너희 마음 눈을 여사 그 기업의 풍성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를 구하노라. 음? 자, 우리 렘넌트들은 멀리 보고 우리 어른들은 마지막 것을 쳐다보고 이제 진짜 영적 싸움을 시작해야 됩니다. 어, 뭐 여러분이 이리저리 불파, 불명, 불평불만하고 뭐 미국이나 한국이나 뭐 어려운 곳에서 살면서 이리저리 흔들리면 여러분 생이 큰일 납니다. 이제 전체를 놓고 이제 진짜 시작해야 됩니다. 어떻게 승리할 수 있, 있느냐? 이 순수한 복음을 가지고 전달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가 순수복음, 두 번째는 에베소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 시간표를 말합니다. 여기 구원에 대한 중요한 게 나왔죠. 여러분, 병부터 낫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간다고 했는데 그것도 틀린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믿으면 지금 현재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병은 그 뒤에 문제예요. 예수 믿으면 믿는 순간에 여러분 과거 문제 싹 다 해결되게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 이제 앞에 겁니다. 예수 믿으면 미래 문제 놓고 하나님이 다 해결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말은 우리 과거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해결된 겁니다. 과거 문제 뭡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현재 문제 뭡니까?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사단, 마귀, 귀신 여기서 해방되었어요. 미래 문제 뭡니까? 장차 하늘에 앉히시니 앞으로 미래 되어질 일, 우린 천국 갑니다. 이 언약 가지고 있으면 칠 절에 보니까 오는 여러 세대의 증거가 일어납니다. 예수 믿어 죽으면 천국 가는 게 맞는 말인데 그렇게 전하면 그건 틀린 겁니다. 예수 믿으면 지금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겁니다. 그 순간 과거 모든 저주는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천국 축복을 누리다가 나중에 천국 가는 겁니다. 자, 이래서 오늘 여러분 앞에 놓인 문제를 사실대로 봐버리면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내게 온 영적 문제는 오래된 것이구나. 이게 사실대로 본 겁니다. 자, 그럼 받을 응답도 엄청 크구나. 이렇게 사실에 눈을 떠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사실적인 눈을 못 뜨면 뭐 사업도 안 되고, 사실적인 눈을 못 뜨면 밖에 나가도 쓰임받지를 못합니다. 자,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 봐요. 아무리 아무리 어려워도 사실적인 눈을 떴어요. 요셉, 형들이 나를 판 것이 맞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애굽 복음화를 위해서 애굽 가야 되는데 그 방법이 노예로 팔려가는 겁니다. 이런 사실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에베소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중요한 선교입니다. 전 세계 복음화, 우린 전쟁과 영적 문제를 막는 유일한 길이 뭐냐? 선교입니다. 선교. 네 번째, 이래서 모인 교회가 어떤 것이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또 잘못 알고 있어요. 아니, 교회는 천국이 아니냐? 교회가 천국입니까? 아닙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이 절 뭐라고 되어 있는가를 봐요.
특히 좀 잠이 오시는 분들 찾아봐야 돼요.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여러분 부른 이유가 나왔고, 자, 사 장 십이 절 보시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그럼 그 말은 온전하지 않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어? 부족한 사람이 교회에 모여서 서로 온전케 만든다 이 말이요. 모자라는 사람이 모여서 서로 서로 봉사한다. 힘이 없었던 우리들이 와서 그리스도의 몸을 합쳐서 세우는 겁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다섯 번째, 에베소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여러분이 얼마나 큰 축복 받았는지를 모르게 속이는 게 사단이니까 속지 말라. 이게 복음의 전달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순수한 복음 붙잡고 이걸 전달하게 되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큰 두 번째, 현장 사실의 전달자. 더 중요한 것, 음? 현장을 좀 사실대로 봐야 됩니다. 이 두기고가 현장 사실의 전달자입니다. 그럼 우리 현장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 아무리 훌륭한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게 복음의 완전성, 복음은 완전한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찬송하리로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 현장에, 밖에 현장 가서 눈을 뜨고 보면 정말로 영안 열린 사람은 사단이 완전히 장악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사단의 존재성. 왜 김 목사님 자꾸 사탄 얘기하느냐 하는 사람은 사실을 못 본 사람입니다. 에베소 육 장 있는 대로 본격적인 사단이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는 게 현장입니다. 그럼 우리는 뭘 붙잡는가 하면 현장에서 가장 축복된 것이 뭡니까? 사단이 장악한 세상에 그 사단에서 해방시키는 전도입니다. 전도. 자, 이것 때문에 에베소 육 장 이십 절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다. 여러분, 오늘부터 복음을 사실대로 봐야 됩니다. 오늘부터 절대 걱정하지 말고 현장을 사실대로 봐야 돼요. 마지막 그럼 세 번째, 개인 사정 전달자. 여기 세 번째로 두기고에게 내 사정을 알리게 했다. 이 말은 개인의 사정을 사실대로 본 자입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혹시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 때문에 당하는 겁니다.
혹시 주의 종들과 교인들 갈등이 있다면 이것 때문에 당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뭔가 영적 문제가 있다면 이 현장의 사실을 못 본 겁니다. 나는 정말 복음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 하는 사람은 이 순수한 복음의 사실을 못 봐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우리 개인 사정의 개인. 여러분 이 부분을 보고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뭘 하고 있는지 알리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지금 바울이 내가 두기고를 보낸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리기 위함이다. 어? 그게 무슨 말입니까? 뭐 얼른 보면 별게 아닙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바울과 주의 종들과 제자들이 제자들이 그 사역이 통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사역 기도. 그런가 하면 이십이 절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특별히 보냈다고 나와 있어요. 우리 마음입니다. 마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어, 개인 사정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우리는 사실을 보게 되면 이제 응답받기 시작합니다. 자, 결론. 더 중요한 것은 오늘 결론 보면서 오늘 에베소서를 마치게 되는데 언약을 바로 붙잡아야 됩니다. 언약 붙잡는 가운데 여러분들 에베소서의 제일 중요한 성구를, 성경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어, 저는 살아오면서 기억에 남는 사람 가운데 좋은 기억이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제 머릿속에 나쁜 기억으로 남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안 좋은 사람이라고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대부분이 거의 다가 오늘 말한 것 이런 것과 관계 있습니다. 근데 주로 보면 선한데 지혜로운 사람은 악한데 머리가 나쁩니다. 반대로 악한데 지혜로운 사람은 선한 일에 아주 머리 나빠요. 제가 깨닫기로는 진리의 둔재는 악한데 천재구나 싶어요. 이상하게 진리의 둔재들은 악한데 천재입니다. 천재. 그 모든 문제들이 어디서 틈타는 것이냐? 사실을 못 본다는 데서 나옵니다. 어느 날 알게 되었습니다. 현장에 거의 다 이 복음 받지 못해 죽어가는 사람들이 가득 찼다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평신도들 가운데 아주 어렵게 살면서 현장에서 복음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이 현 세상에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에베소 전체 가운데 제일 중요한 성경 말씀 몇 개를 보자면 에베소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또 에베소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자, 이런 구절들 쉽게 말하면 굉장한, 굉장한 영적 사실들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문제 오거든 당황하지 말고 사실대로 보시고 영적인 사실만 깨달으면 그때부터 역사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자, 에베소 일 장 십칠 절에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 알게 하시죠. 자, 십팔 절 거기 보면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 안에 있는 풍성한 게 뭔가를 알게 하시며, 십구 절에 그의 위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기를 기도하노라. 세 가지가 나왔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추가되는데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세상 사는 동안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 우리 영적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속일지라도 분명히 여러분 구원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고 계십니다. 그 사실에 눈을 뜰 때마다 하나님은 보좌의 문을 여십니다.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러분이 사실만 딱 깨달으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도 하나님은 보좌의 문을 여사 주의 천사를 지금 파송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장로님들, 중직자님들 산업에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주의 천사들을 파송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 오늘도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실 겁니다. 왜 우리 집에는 이런 정신질환자를 하나님이 주셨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눈에 안 보이게 오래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영적으로 받을 축복도 아주 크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알고 정말 우리 발걸음 걸음을 보폭을 재는 순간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병이 왔다면 내가 왜 갑작스럽게 병에 걸렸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게 사실을 못 본 겁니다. 오래전부터 잠재되어 있다가 나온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제부터 제대로 건강에 도전하겠다. 그렇게 되면 보폭이 달라집니다. 걸음걸이가 달라져요. 그때부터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보좌의 문이 열리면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겁니다. 자, 이때부터 아시다시피 여러분 권세로 말미암아 사단 권세가 결박되는 겁니다. 자, 이거 뭐 합쳐서 하는 말이 하나님의 나라 임하였느니라. 그건 승리할 수밖에 없죠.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 무조건 열심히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이 기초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근데 거의 다 사람들이 거짓말해요. 거짓말. 우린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더 큰 영적 사실이 여러분의 배경으로 있습니다. 이게 진짜 사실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어? 너희 하나님 알기를 기도하노라. 그 부르심의 소망이 어떤 것인지 알기를 기도하노라. 이 바울의 기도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를 기도하노라. 그걸 아는 이상 두려워할 것 없어요. 정말 사실을 알았다면 두려워할 것 없죠. 자, 오늘 에베소서를 마치는데 메시지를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이제 제대로 누리게 될 겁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빌립보서를 보려고 말합니다. 하는데, 자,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런 옥중서신, 이 바울이 감옥에서 쓴 겁니다. 제일 어려울 때 쓴 거예요. 이제 여러분 생을 좀 멀리 내다보시고 우리 인천 복음할 수 있는 교회의 힘을 가지고 멀리 내다봐요. 또 우리 렘넌트들은 살아갈 날이 앞으로 창창합니다. 먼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멀리 내다보고 힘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참된 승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배경을 아는 눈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이제 사실을 정확하게 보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지금까지 실패했을지라도 이제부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는 몰랐을지라도 이제는 영적인 눈을 뜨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에베소서를 마치면서 에베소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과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날마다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보좌의 축복이 임하며 사단 꺾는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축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